안녕하세요. 가평흥부농부티비입니다. 오늘은 밭 가장자리 옆에 심은 오갈피 나무를 잘라서 차로 끓여 먹으려고 합니다. 그 과정을 소개할까합니다, 여러분. 자, 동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자, 여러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저희가 농사짓는 밭입니다, 여러분. 밭이고요. 제가 지나가고 있어요. 그, 이렇게 보시면은, 자, 많이 풀도 많이 이렇게 있죠. 어우러져 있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렇게 보니까 요 뚝방 바로 가장자리입니다, 여러분. 밤나무도 심었던 거고요. 자, 이렇게 보면은 요게 이게 오갈피입니다, 여러분. 자, 요게 오갈피 나무고요. 이게 끓여 먹으면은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가지를 잘라서 차를 만들어 먹을 생각입니다. 그 과정을 소개할까합니다, 여러분. 자, 요게 오갈피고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요게 이제 오갈피 열매인데요. 열매가 이게 말랐어요. 너무 늦게 와서. 네. 열매고요. 자, 요게 또 이게 가시가 있다가요, 심으면은 이렇게 가시가 없어지더라고요, 여러분. 예, 이렇게. 자, 요거를 다 자르진 않고 옆에 가지, 가지만 잘라서 차를 끓여 먹을 생각입니다, 여러분. 자, 요게 보시면 싱싱하죠, 여러분. 요거 오갈피입니다. 보시면은 요 밑부분만 잘라서 차를 끓여 먹을 생각입니다, 여러분. 이렇게. 이게 여러분 오갈피요. 이게 또 끓여서 먹으면은 차도 좋고요. 백숙에 또 넣어도 괜찮습니다, 여러분. 차로 끓여 먹으면 또 이것도 오갈피, 엄나무 많이 끓여갖고 차로도 만들어 먹고, 그 다음에 백숙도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채취한 오갈피 나무를요, 어, 주전자에 들어가기 좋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잘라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.
이렇게 잘라주면요, 주전자에 들어가기 편하게 되죠. 이렇게. 네. 예. 이렇게 오갈피에는 뭐 많은 이용 방법이 있습니다. 뭐 백숙, 백숙 넣을 때도 끓여 드셔도 되고요. 차로 만들어 먹어도 됩니다. 그 오가피나무 약성은 밑에 나올 겁니다. 그리고요, 오가피나무 효능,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가피 이용 방법, 뭐 요리야 어떻게 드시는 방법에 대해서 밑에 참고하십시오. 주전자에 넣고 끓여 드시면 됩니다, 여러분. 자, 여러분 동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